One, two, one, two, three. Step, step, heels on the floor. Click of your shoe says, give me more. Hand in mine, we lock that groove. Left, right, left, watch our bodies move. Snap to the beat, keep time with me. Boots say go, heart say three. Quick step, cutie, light my night. Stomp to the backbeat, hold me tight. Walk that face, let the room ignite. Quick step, cutie, we're burning bright. Side step, spin, hair in the air. Laugh like a spark and I don't care. Floorboards hum when you pass through. Tick tock hips say.
모두들 꿀잠 자는 토요일 오전 일곱 시 반에 출발하여 한 시간 넘게 달려 달려 의령에 도착했습니다.
어, 조장님. 어, 경남의 중심 의령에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자, 여기는 의령입니다. 경남의 중심 의령. 우리는 이곳에서 민족항쟁의 역사를 함께 둘러볼 겁니다. 다 같이 준비되셨죠? 갈까요?
지나가는 의령 시민에게 인터뷰를 요청해 보았습니다.
여기가 바로 의령, 의병광장입니다. 저희 고향 사람들은 그냥 의병의 고장이라고 부르죠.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서 늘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은 나라를 위해 일어난 사람들의 피와 땀이 서린 곳이라고. 어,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곽재우 장군은 바로 이곳 의령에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나라가 위태로울 때 스스로 백성과 함께 일어나신 분이죠. 그 첫 승리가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앞에 정암진 전투터입니다. 이 지금의 정암루 아래 솥바위 근처라고 하네요. 곽재우 장군은 의병 오십여 명과 함께 남강 정암진에서 왜군 선봉대 이천여 명을 격퇴하여 전라도로 진군하는 왜군을 막는 큰 성과가 있었던 전투였습니다. 그때에 그 정신을 잊지 않으려고 이렇게 의병광장을 만들었습니다.
저쪽에 있는 동상이 바로 홍의장군 곽재우 동상입니다. 하나하나 다 의병들의 희생과 자부심을 담은 상징이지요. 우리 마을 사람들은 매년 봄이면 이곳에서 의병제전도 열고 곽재우 장군께 참배도 드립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앞장서서 목숨 바쳐 지켜내는 용기와 정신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으니까요. 요즘 의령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조용한 고장에서 만나는 큰 역사의 물결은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있는 의병 정신은 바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스스로 일어난 사람들, 그들의 발자취가 여전히 이 의병 광장에 남아 있습니다.
의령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곽재우 장군의 동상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정암철교가 있습니다. 정암철교는 의령군과 함안군을 잇는 다리입니다. 정암철교는 근현대기에 경남 서부 지역의 교통체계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여 그 당시 무역 등 중요한 의의가 많았습니다.
네. 아, 경남의 중심 의령의 정치가 너무 좋은데요. 비 오는 날씨 끝내주는데요. 자, 하나, 둘, 셋. 경상남도 문화유산 자료.
정암철교를 바로 마주보고 있는 저 솥바위는 의령의 유명한 명소입니다. 솥바위는 이십 리 안에 있으면 부자가 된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얼을 위해 카드를 썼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의병탑을 지나 충익사에 들어섰습니다. 충익사는 곽재우 장군 휘하 열일곱 명의 장군의 위패를 모셔둔 곳입니다. 의령하면 의병, 그래서 의병박물관을 찾아갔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등장하는 홍의장군 곽재우의 동상. 동상이지만 위엄이 있었습니다. 곳곳에 의령의 문화유적, 그리고 의병에 대한 기록들로 두 건물로 이루어져 볼거리가 다양했습니다. 선생님, 정암진 전투가 궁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곳은 임진왜란 당시 의령 지역에서 가장 빛나는 승리를 거둔 정암진 전투의 현장입니다. 정암진 전투는 홍의 장군, 곽재우 장군이 의병 활동을 한 것 중에 가장 큰 전공을 세운 전투로서 우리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암진 전투는 언제 일어났느냐? 천오백구십이 년 음력 오월 하순, 일본군이 전라도 진출을 위해 경상도 내륙을 통과하던 시기였습니다. 일본군은 전쟁에 필요한 군량미 확보를 위해 전라도 점령을 목표로 하고 있었고, 일본 육군의 장수 안코쿠지 에케이가 이끄는 이천여 명의 병력이 이 정암진에 도착했을 때 이 곽재우의 의병대가 막아서게 됩니다. 이때 출병한 의병의 숫자는 단 오십 명이었습니다. 일본군이 정암진 강안에 도착해 나무 뗏목을 엮어 도하를 준비했지만 이 사실을 파악한 곽재우 장군은 병사들과 함께 나무 뗏목을 훔쳐내고 그들이 만든 표지판을 늪지대 방향으로 옮겨놓았으며 숲속에 군사를 매복시켜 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윽고 날이 밝자 일본군이 도하를 시도했지만은 곽재우 휘하 의병이 만든 함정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그 사이 곽재우 장군의 기습을 받게 되고 일본군은 큰 피해를 입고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 정암진 전투의 승리로 곽재우 의병대는 경상도 지역에서 명성을 떨치게 되었고, 일본군의 전라도 곡식 확보 계획은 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또한 일본군에게 조선의 모든 국민이 암묵적인 군대라는 인식을 심어주게 되어서 전쟁에 관련된 모든 전술 계획을 수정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왜? 일본은 대장전을 치르게 되면 그 승패가 그 전쟁의 승패가 되었지만 민중이 기초가 된 의병은 대장전을 넘더라도 또 하나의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처럼 이 정암진 전투는 단순한 지역 전투가 아니라 조선의 국운을 지켜낸 역사적인 전투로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곳에 와 있는 이유는 그날의 승리를 이끈 홍의 장군 곽재우와 의병들의 희생정신과 지혜로운 전략을 되새기기 위함입니다.
연구도 연구지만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바로 의령시장입니다. 무엇을 사러 왔을까요?
의령하면 호박.
의령시장의 상인분이 할 말이 있다네요.
저는 평생을 이 의령시장에서 살았어요. 우리 아버지도 여기서 장사하셨고 저도 젊었을 때부터 이 자리에서 일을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이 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이야기만 있진 않습니다. 나라를 되찾겠다는 함성으로 가득 찼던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사일 장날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북적북적댔었는데 어느 젊은 학생이 태극기를 막 들고 막 뛰쳐나왔어요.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그 외침이 순식간에 우리 시장 전체로 번졌어요. 장사하신 어르신들도 물건 사러 오신 어르신들도 다 같이 이렇게 만세를 외치면서 거리에 나섰습니다. 아니, 일제 순사들이 갑자기 달려와서 막 우리를 잡아가고 몽둥이를 막 때렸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날 시장 골목마다 울려 퍼진 그런 만세, 만세, 만세 하는 그 소리는 지금 생각해도 등골이 서늘할 만큼 뜨거웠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날 의령 사람들은 두려움보다 자부심이 더 컸다. 이렇게. 이 시장은 그냥 장터가 아닙니다. 의령 사람들의 용기와 단결의 상징이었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은 그날 그 이야기가 아직도 오고 가곤 합니다. 우리 선조들이 그 함성 덕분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지 하면서요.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이자 일제강점기 때 대동청년단을 조직해 항일투쟁을 벌인 독립운동가 안희제 선생의 생가를 마지막으로 들리면서 우리 사조의 탐방이 끝이 났습니다. 교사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제대로 된 역사를 배워가서 제대로 가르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만난 수많은 의병 및 독립운동가에게 보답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애국이 아닐까 싶습니다.